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상한가 코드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에 주식시장이 절대 쉬운 시장이 아닙니다. 정말 어려운 시장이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런 어지러운 시장에서도 저희 상한가 코드와 함께 하시면 충분히 안정적으로 정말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히든 종목 정말 대박인데요. 수소 테마주로 대박칠 황금 종목으로 자신있게 준비해 왔습니다. 정말 단기간 안에 상칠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아래 번호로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오늘의 대박 종목 빠르게 차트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대박 종목 보시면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특히나 유월달 이후에 급상승 시작되면서 자, 단기간에 팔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까지 찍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그 이후에는요, 여러분들 요즘에 주식시장 조정이 와서 지수가 많이 빠진 거 아시겠지만 당연히 지수의 흐름으로 인해서 건강하고 당연한 조정을 받았습니다. 기업의 악재는 전혀 단 일도 없었어요. 자, 그리고 보시면 최근 흐름, 자, 다시금 바닥을 찍고요. 완전하게 상승 추세로 전환한 모습입니다. 자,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요. 자, 오늘 오일선 뚫어주고 이십일선까지 시원하게 뚫고 그 위로 안착해 줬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는요, 정말 주가 날아갈 일만 남았습니다. 자, 지금 저가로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고요. 지금 당장 매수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당장 매수하시고요. 제대로 투자 한번 해보실 분, 제대로 수익 실현 하실 분들은 지금 바로 아래 번호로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단기간에 상한가 갈 수 있는 오늘의 대박 황금 종목 바로 수소 테마로 준비를 해왔는데요. 자, 여러분들 정말 대박인 거 뭐냐면요. 최근에 신사업을 진행하는데 그게 바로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신사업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대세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미래 먹거리로 정말 크게 주목받고 있는 거 아시죠? 자, 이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면서 엄청난 호재와 함께 주가 상승 예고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다행인 건요. 아직 대세 분출이 터지기 전이라는 거예요. 폭등 터지기 전에 오늘 영상 지금 미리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정말 행운하신 겁니다. 자, 정말 이제 곧 늦어도 다음 주 정말 기다렸고 빨간 장대 양봉 우뚝 세워주면서 우리에게 수익 왕창 가져다 줄 수 있는 대박 종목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내가 손실 없이 정말 제대로 완전히 새로운 마음으로 제대로 수익 보겠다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아래 번호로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우선 오늘의 대박 종목 하반기 실적 기대감이 정말 엄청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사업 모멘텀 좋고요. 수소 테마 좋습니다. 자, 그런데 실적까지도 정말 좋다라는 거예요. 자, 이 분기에 이미 실적 최고를 찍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삼 분기에 그 기세 이어가면서 사상 최대가 예상된다라는 거예요. 회사 개국 이래 역대급 호실적으로 엄청난 주가 상승 예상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요, 오늘의 황금 종목 실적뿐만 아니라 테마도 너무나도 강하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우리나라 수소 관련주들이 이제 다시 상승할 시기에 도달을 했습니다. 주기 사이클에 도착을 했고요. 자, 지금 다른 외국계 기업들에 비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저평가가 강한 섹터가 바로 수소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요, 한 번 터지면 백 퍼센트 이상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정리해드릴게요. 강력한 실적 모멘텀 플러스 거기에다 지금 국제적으로요, 수소 인프라 구축 전략에 대한 회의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수소 모멘텀 좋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구월 초 강한 상승이 임박했습니다. 지금 이미 야금야금 차트에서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세력들 물량 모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이요, 오늘의 대박 종목 매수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가격이에요. 조금만 늦어져도 미친 듯이 올라갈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오늘의 대박 종목 꼭 잡으셔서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게다가 여러분들 탄소 배출권 관련한 신사업까지도 추가적으로 진행한다는 정보 저희 상한가 코드에서 입수했습니다. 자, 오직 저희 상한가 코드에서만 입수할 수 있는 거고요. 그게 바로 정보력 그리고 실력 능력입니다. 자, 여러분들 확실한 호재니까 꽉 잡으셔야 되고요. 지금 바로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그 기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